아침에 연락을 받고 좀 너무 많이 놀랐고 뜻밖의 일이어가지고 많이 놀랐습니다. 선생님이랑 여행하고 또 여러 장소에서 또 선생님 연극하는 곳, 또 그때 같이 추억을 나눴던 어르신들하고 같이 자리도 자주 하고 했었는데 최근 한 1년 동안은 사실 선생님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뵙지를 못했어요. 근데 갑작스럽게 소식이 들려와서 저도 너무 당황했고요. 생전에 그 여행하고 또 여행뿐 아니라 사적인 자리에서도 선생님이 저희 후배들한테 제일 많이 들려주셨던 얘기는 끝까지 무대 위에서 있고 싶다라는 말씀이셨고, 또 그 말씀을 통해서 어쨌든 꾸준하게 그리고 성실하게 일하는 것의 가치에 대해서 저희 후배들한테 많은 귀감이 되어주셨던 걸로 기억합니다. 선생님, 이제는 몸 편히 하늘나라에서 편히 쉬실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네.